어? 영훈아, 일로 와봐.
왜, 왜?
이 사람 구독 안 눌렀는데?
어? 헉! 좋아요도 안 눌렀네?
아,
네, 촬영 들어가실게요.
아이, 올 때까지 눌러라.
아, 빨리 구독 눌러줘요.
어? 왔어요?
어, 네, 안녕하세요.
여기 앉아 계세요.
아, 네.
바로 시작하는 거 아니니까 긴장 풀어요. 일단은 몸 따뜻해지게 차 한 잔 먹고 시작해요.
아, 네.
긴장돼요?
네, 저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요.
누구에게나 처음은 있는 거니까요. 긴장하지 말고 저만 잘 따라오시면 돼요. 뭐 저희가 밖에서만 보다가 안에서 봐서 어색할 수도 있는데 비싸서 공짜로 듣는 거니까 열심히 해요.
네.
그럼 저희의 세 번째 데이트 시작할까요?
네. <laughs>
유연한 편이에요?
아니요, 저 완전 뻣뻣해요.
아, 그럼 일단 다리를 쭉 편 상태에서 상체를 앞으로 숙이는 것부터 해볼게요. 학교 다닐 때 많이 해본 기억이 있을 거예요.
네.
제가 좀 터치를 해도 될까요?
네? 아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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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자, 호흡 내쉬면서 앞으로 숙여볼게요. 긴장하지 말고 릴렉스.
아,
왜요?
아, 무릎 뒤가 너무 찌릿찌릿한데요.
아, 아, 많이 뻣뻣하구나. 그러면 우리 좀 쉬운 동작 해볼까요? 이 동작은 상혁 씨처럼 많이 앉아서 일하거나 허리 통증이 있고 장 기능을 돕는 자세인데 고양이 자세라고 하거든요. 제가 한번 시범 보여드릴게요.
네.
자, 어깨 아래 손목, 골반 아래 무릎 구십 도로 한 다음 등이 천장까지 닿도록 둥글게 말아주고 다시 배가 바닥에 닿도록 잡아당겨줄게요. 얼굴은 위로 들고 이 동작을 반복하면 되세요. 한번 해볼까요? 제가 도와드릴게요.
아, 잠깐만요.
자, 손은 여기 위치.
네.
그리고 무릎은 네, 여기 위치해 주시고 너무 무리하지 말고 상혁 씨가 할 수 있는 만큼 하셔야 돼요.
아, 네.
등을 동그랗게 말아주고.
<laughs>
왜 그래요?
제가 간지러우면 잘 타서요.
아, 제가 더 조심해야겠네요. 다시 해볼까요? 동그랗게 만 상태에서 다시 아래로 잡아당겨 줄게요. 어때요? 시원하죠?
어, 확실히 그런 느낌이 있네요. 어, 신기하다.
저희 이번에는 커플 자세 해볼까요? 제가 같이 할게요.
예? 그 커플이요?
싫어요?
아, 아니, 아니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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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
제 옆에 서시면 되세요.
네.
다리는 편하게 두시고 제 손을 하나씩 잡아주시면 되세요. 여기도. 그런 다음 옆구리 스트레칭. 자, 골반이 빠지지 않게 코어 힘이 제일 중요해요. 천천히 하나, 둘.
아, 어,
너에게 용기를 내볼래. 너에게 고백을 해볼래. 설레는 이
저, 저, 죄송해요. 저, 저도 모르게 그만. 죄송합니다.
오늘 수업은 다른 걸로 대체할까요?
네?
시작하지. 숨겨온 마음을 고백할래. 너와 함께 하고 싶어. 너와 함께 하고 싶어. 너와 함께.